안녕하십니까, 버저비터 이봉호.
이동환입니다.
네, 상현 씨가 이번 주는 없고요.
예, 그렇죠.
제가 이제 덴버 모자 두 번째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이번 주 몇 점이었죠?
95점.
그쵸?
예, 변수들이 꽤 생겼습니다. 아무튼 95점이고 딱 두 분이 당첨되셨습니다.
네. 맞습니다.
그 팟빵의 짐이 엎드려님.
그리고 이제 네이버에
용막폭포공원님.
그렇죠.
예, 그렇게 해서 저희가 예, 그렇죠.
정확하신데요?
제가 요즘에 딕션 연습 중입니다.
아, 네네네.
<laughs> 예, 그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두 분 이름을 이제 닉네임을 여기 종이에 써서 한 세 번, 네 번 적었습니다.
네.
안 보이게.
그렇죠. 저희가 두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진행을 했고요.
안 보이게 적어서 예. 예, 이렇게 해서 예, 그렇죠.
우리 또 루키의 편집장이신 이동환 씨가 뽑아주시죠.
그래서 저희가 안 보고 하겠습니다. 안 보고.
안 봐요. 안 봐요.
예, 한 분만 뽑겠습니다. 아, 2분의 1, 50%입니다.
안 봐요.
떨리시겠어요, 두 분.
그렇죠?
예, 뽑았습니다.
자, 누가 되셨을까요?
제가 많이 접어서 잠깐만요.
공개합니다.
자, 아, 자, 팟빵의 짐이 엎드려님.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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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축하드립니다. 아, 짐이 엎드려님 너무 축하드립니다.
예, 아, 축하드립니다. 예, 아, 예, 예,
저희가 주소, 상열 씨의 그 이메일 주소가 있거든요.
예,
그쪽으로 성함, 연락처, 주소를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아, 정말 축하드리고, 덴버 모자 두 번째 이벤트인데, 아무튼, 이번에도 저희가 또 이쁜 걸로 딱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쵸? 네.
예,
이번 주는 저희가 이벤트를 조금만 쉬고요.
예,
상열 씨가 돌아왔을 때 그때 다시 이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
방송에서 봬요.
축하드립니다.
네.